네, 안녕하세요. HTC 서정한 테니스 컴퍼니의 서정한 코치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라운드 스트로크 치실 때 하체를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로크 치실 때는 어깨 밸런스만큼 중요한 게 또 하체입니다. 하체를 잡으실 때 일반적으로 스탠스는 딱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체중이 미리 나가시면서 낮추실 땐 허리와 하체가 같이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모두 잘못된 방법입니다. 좋은 하체 자세는 첫 번째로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리셔야 합니다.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는 게 좁은 스탠스는 아니지만 여전히 흔들릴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리셔야 아주 단단한 자세가 완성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자세를 낮출 때 허리가 숙여지시면 안 되고 항상 꼿꼿이 서 있으셔야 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는 자세를 낮춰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미리 체중이 앞으로 쏠려서 낮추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체중 이동이 이미 된 상태에서 스윙이 나가기 때문에 임팩트 순간에 하체 힘을 같이 쓰실 수가 없습니다. 네, 오늘 강의도 도움 많이 되셨나요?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